자 아, 우리 지금 피자 앞에 냄새 나오고 습니까 냄새 나와자 냄새 나고 있습니다 남자, 우리 피자 자판기 구, 앞에 사, 와 있습니다 사, 과연 어떻게 나올까 에이, 에이. 안어 나옵니까? 안 나오네. 안 나오네. 어 뭔가 그, 소리가 납니다 피자가 나오는가 설마 예상하는 거 아니겠지? 나올 거예요 자. 나나 나인다. 어, 나왔다. 우와! 박스 당겨서 나오다니. 참, 참아, 조심해. 떨어져. 가자 가자 가자. 해봐봐. 자, 피자 한 보여 주세요. 아, 우와, 진짜 아왜 패턴이... 잘렸어? 아, 역시 기계가 하니까 아, 좀. 아, 내가. 자, 조심하세요. 아니, 왜 이래 가지고 조심해. 넘어지면 쏟아져. 장주면 장인. 자 지금 피자를 우리가 시켰습니다. 아, 반응을 그리고 먹습니다 가능을 그리고 맛있습니다. 기계에서 입주잖아. 오. 맛있는 거 하나씩 먹어 보세요. 빨리. 어, 아, 잘라 있는데? 잘라있어요. 잘라 잘라 잘라있어요. 아, 잘라 잘라 기계에서 만들어서 응? 나와. 진짜 사람이 안 만들고. 왜 이렇게 커? 네, 엄마 네 개로 잘려 있는데. 어. 어 먹어 올려. 그러면 이거는 더 찌지으면 쓰면 되니까. 아, 괜찮아. 하나씩 있잖아. 들어. 안 돼. 엄마 아빠 어, 나눠 먹어 보세요. 먹어 보세요. 아, 근데 치즈가 좀 많이 묽다. 어때요? 어 접시가 음. 있을까? 화덕이 아, 사는 거야? 기계가 만든 피자는 사람 피자 어떻게 다릅니까? 예영이 먹어어세요요경사 맛있다. 어, 자 생긴거는 사람이 만든 피자하고 누나 이거 똑같이 한 생겼습니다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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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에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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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아 좋아, 좋아, 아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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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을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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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